들어가겠습니다. 결승전이고요. 보시는 그레이 색깔의 언데드 Aly_Luna, 그리고 빨간색 휴먼의 R.ev)BaN 선수입니다.
반 선수. 네.
예.
지지염.
일단 10회 자체는 언데드보다는 휴먼이 조금 많이 유리하겠죠.
그런가요? 그런가?
아닌가요? 일단 뭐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딱히 뭐 불리한 건 없는데 서로 그냥 할만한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양 선수 다 할만하다.
네, 제 생각에는 그냥 뭐 그렇게까지.
일단 반 선수 알타가 이제 왼쪽으로, 왼쪽으로 돼 있는 거 보니까는 제가 보기에는 펌을 바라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크메지 이상해 봅니다. 아크메지. 바로 사냥.
설마 이래놓고?
아크메지죠 무조건. 마킹 하나? 아크메지 할 것 같은데 맵이 시벨이라서.
설마?
마킹하네요.
마킹.
마킹하네. 시크릿별이라서 약간 좀 위험하긴 한데.
패멀이 아닌가?
패멀 맞죠?
패멀?
패멀은 맞는데, 그러니까 바로 멀티를 뛴다.
예.
그건 아닐 것 같아요. 네.
패멀 아닌 것 같고.
앞쪽 사냥, 초록색 앞, 아니, 주황색 앞쪽 사냥하고 2렙 찍은 다음에 멀티로 뛰지 않을까 라는 생각.
일단 에콜로, 예, 상대 동선 파악하고 있는 모습.
정찰. 역시나 테드식이죠. 빌드. 안전하게. 다음 팟은 몇 명이나 보고 있죠?
다음 판요. 이게 그때 메뚜기도 한철이라고 그때 잠깐 그게 다 했어요. 260명 찍은 게 다 했어요.
지금 몇 명이 보고 있죠?
5분.
아, 5분.
그 이후로 최고로 많이 찍은 게 28분이고, 그 다음부터는 뭐 7분, 8분, 6분.
2분 5분. 아, 그 5분 정말 대단하시네.
예.
비로고 5명 아닌가요, 설마?
<laughs> 저도 뭐 다음 판에서 채팅창을 거의 안 보고 있기 때문에. <laughs> 일단 에콜 정리.
여기도 첫 사냥이 중요하죠? 그렇죠. 아이템도 중요하고, 여기는 그래도 샘이 있기 때문에 대나가 약간 까불어도 돼요. 물론 M신공은 안 되지만.
템이 스틸은 안 되겠죠. 안 되겠고, 해글.
오. 볼트 조심.
이거 아까 전에 첫 번째 경기 때 다 당했거든요.
아, 이거 많이 에콜색, 어우, 좋은데요, 현재?
예.
근데 또 코일 너무 던지면은 멀티 할 때 나중에 스틸을 못해요.
예, 그렇죠.
막 던지는데, 코일. <laughs>
이거? 그러게.
이게 잡는 게 좋긴 한데, 이러면서 굴 따로 사냥해도 괜찮은데, 앞쪽에.
잡고.
앞쪽 쪽이 워낙 약해가지고.
일단, 일꾼 2개 잡았죠. 일꾼 2개 잡고, 3개까지는 무리인 것 같고,
네. 견제 나쁘지 않아요, 지금까지는. 루나 선수.
코일이 아직 안 되고, 해골로 또 한번 던져주고요.
네. 거리 재기만 좀 잘해주면은, 루나 선수가
예, 하지만 아케인타운은 이제 완성. 이제 해골 견제는 더 이상 무의미해 보일 것 같습니다. 네, 해골 견제.
요까지 잡을 것 같은데요? 아, 딱 들어갔어.
설마, 안 나가죠. 힘들죠. 예, 그렇죠.
그러면서 undead는 이제 two tier 완성되고 있죠. 멀티를 이제 뛸 것 같은데 2, 4, 6, 6기 적거든요. 여기서가 중요해요. 여기서가 defender 당연히 안 돼 있을 거고.
예, 루나 선수 알고 있습니다. 멀티 뛴다는 거.
A player's
에이, 뭐
예, 알고
forces are under attack.
누가 봐도 알죠 이거는.
있고. 코일이 지금 하나밖에 없다는 거, 한 번밖에 쓸 수 없다는 게, 예, 어질 나왔고, 거기에 반해서 마킹 지금 마나 full이거든요.
잘 써야 돼요.
일단 스틸 했지만,
스틸 좋고요. 근데 이제 할 거 없는데 되나?
그러니까
너무 잡으면 안 되죠.
너무 알짱대는 것 같은데?
그니까 아니 일부러.
아, 이거 또 MC 당할 것 같은데 지금?
왜냐면 리자 풀리니까. 지금까지는 좋았어요.
아이고.
좋아요.
네.
견제 좋은데요?
일꾼?
견제 좋은데요? 근데 이제 좀 빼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거리재기 잘하고 있어요 지금.
예.
좋아요, 좋아.
너무 간 보는데. 이제 곧 3렙 찍거든요. 마킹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는 분위기 undead 나쁘지 않아요. 오히려 좋은 쪽으로. 일꾼은 워낙 많이 잡아서 좋은데요? two tier 거의 완성됐고. Fiend. 근데 루저 select이면은 무슨 map을 해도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하.
중복맵만 아니면은 일단 10엘은 이제 다음에서 사용 못하고.
네. 허허, 이러면 이제 극혐 map들이 나오겠구만. 일단 human이면 무조건 테라스 갈 거고, undead면 무조건 엔전아일 갈 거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안 봐도 비디오죠, 안 봐도 비디오. 그러면서 사냥, 루나 선수 좋은데요? 깔끔한데요? 근데 해골 하나로 이렇게 정찰 정도는 해주면 좋겠는데.
예. 이제 조금 정신 좀 차린 것 같아요. 아까, 예.
아까 첫판.
예, 그렇죠. 첫 판하고 두 번째 판하고.
네. 근데 뭔가 근데, 아, 이거 뭔가? 전체 경기 오늘 뭔가 선수들이 다 좀 정상 컨디션 아니, 반 선수만 약간 정상인이고 오늘.
예.
평소에 비해서 그냥.
평소에 비해서
네. 반 선수만 약간 평타를 치는 것 같고, 나머지 선수들이 좀 경기력이 안 좋은. 루나 선수는 뭐 두 번째 경기 나쁘지 않았고요.
이제 뭐 연휴라서 그런지 어제 뭐, 예, 뭐 심하게, 예.
했을 수도 있고.
이거 지금, 아, 핀 단기는 못 살리겠는데 이거 지금.
오, 사냥을? 근데 이걸 잡히고 측면을 두 기 세 기 잡으면 더 이득이거든요? 아니 근데 핀드 좀 빼.
지금 두 번째 핀드까지. 아, 아파. 역시 이스키볼트.
아하, 또 잡혀요. 또 잡혔어요.
이거 분위기 좋다가 그냥 한 방에 핀드 두 기 골까지.
아, 핀드를 잡지. 아니 마나 없는데.
그러니까
아, 리치 떴어요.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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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리치 떴어. 풀아머를 찍어요? 왜? 아니, 왜?
뭐 방금 뭐 루나 선수의 뭐 직언에 따르면은 억강 선생님의 지도를 받았다고 하는데, 예.
아니, 지도 나발이고 하네. 여기서 풀아머를?
예.
아니, 그니까 footman이 많은 것도 아니라 적은데.
잘 맞나요? 예?
허허. 아, 원래 찍은 게 맞나? 내가 모알못인 건가? 지금 내가 봤을 때 노바가 맞는 것 같은데.
아, 아니. 예, 오크전 빼고는 첫 스킬을 노발 찍죠.
예.
예, 노발 찍는 정상이고.
어허. 근데 지금 뭐 분위기 나쁘지 않아서, 언데드가. 아, 근데 지금 교전 때문에 안 좋아졌죠. 핀드가 다 끊겼어요.
예, 핀드가 너무 많이 끊겨가지고
그리고 블랙사이드 아직 안 갔고,
진짜 뭐 언데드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핀드 한 개라도 딱 끊겨버리면은 이게
타이밍도 없어지고, 사냥도 애매하고, 그리고 상대가 마킹이에요, 마킹.
게임 진짜 하기 싫어지거든요. 예.
마킹 크면 또 전판처럼, 아, 전판 꼬라지 나거든요. 아, 그러고 보니까 반 선수랑 했었죠, 아까.
예.
루나 선수가. 패배 아픈 기억이 있구나. 하하, 시크릿 밸리. 맵은 그래도 언제나 나쁘지 않은 게, 멀티가 더 이상은 이제 좀 애매하다는 거.
그리고 마킹 이제 사이다 빨고 이러면은 이제 볼트 두 번 정도 던질 수 있거든요.
와요, 와요. 핀드 위험해요, 핀드.
대일포 좋아요. 대일포 좋고.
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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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드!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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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먼저. 그렇죠. 아, 노버였으면 그냥 휴먼이 알아서 쫄 텐데. 노버가 아니라서. 그래도 creep은 언데드 편.
타워 공사 보즈란에 해주고 있고 뭐 5개까지.
네. 지금 파워 아낌없이 죠, 아낌없이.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게 지금 타워가 많아 보여도 나중에 디스 떠버리면은 디스, 예.
네. 언데드로서는 지금 이제 병력이 우위에 있다 보니까 사냥터 선점해야 되고 좋은데, 언데드가 멀티 따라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왜냐면 이게 시벨이라서 제2멀티 하기도 좀 애매하고, 무엇보다 근데 시타델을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수태에서 밀라 그러나요 지금?
아직
시타델 안 가네요.
블럭 시다도 안 건 상태고.
이거 미시려는 것 같은데? 밑에건 뽑아서. 제 예상 같던 밑에건이에요, 밑에건.
밑에
인구수 50대면 밑에건 뽑습니다. 제 예상.
예상
보세요. 밑에건 찍습니다. 딱!
딱, 예. 그렇네요. 밑에가 핀드
야, 이 정도는 돼야지. 근데 너무, 너무 뻔한 거였죠. 당연한 거예요. <laughs>
홀 점사
네, 밑에건 뽑고 있죠. 이 정도 무단 해설은 해줘야지. 반선수 버틸 수 있을지. 캐슬 바로 가요. 와, 깡다구.
됐어요.
보통 이러면은 이제 쪼여지기 때문에 투생텀으로 빨리 좀 스펠 뽑아서 뭘 모아서 빨리 보내려고 하는데, 어허. 루나 선수의 또 이게 신의 한 수가 될지 전판처럼.
이게 이제 뭐, 반 선수 같은 경우는 루나 선수 뭐 당연히 이제 핀드스 체제로 가지 않을까 생각해서 타워가 조금 안쪽으로 이제 박혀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여기 밑에 오면, 근데 판단 좋은데요, 루나 선수?
예.
이거 밑에 오면 못 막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거 푸아머 찍은 건가?
잘리지 않으면은 중간에
그러니까 그래서 푸아머 찍은 건가, 이거?
그런 것 같네요.
어? 길게 보고. 사실 잘 모르겠지만.
이 코일로.
이거 휴먼 그냥 밀릴 것 같은데요? 밑에 건 오면은? 두 기까지 쌓이면? 밑에 건. 한 기 때까지는 뭐 그렇게 의미 없지만. 이게 지금 상황에서 휴먼이 수리하는데 자원이 많이 들어가서 멀티 리는 의미가 없어요, 이제.
아, 확실히 이택은 한 개 딱,
푸아머 찍으면 이제 이렇게 하면 또 푸아머 나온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노바가 더 좋죠, 저기. 노바 있었으면 지금. 코일 burrow 당연히 됐겠죠, 이번에는.
예.
더스트 없어요. 아, 더 있네.
아, 보로 개발까지 했고요. 예, 아까 틀리고.
더스트 있네. 아, 근데 코일이 1레벨이네요. 이제 3렙 찍긴 했네. 과연?
예.
아, 3레벨 찍어야 되는데 빨리 언데드가. 야, 근데 defend 진짜 사기다.
한 기만? 한 기만? 아, 이제 3렙 찍었고, 노바도 쓸 수 있고.
3렙 찍혔어요. 에이, 코일kill.
이제 아까 분위기 틀리죠.
소리가 좋죠, 근데.
3, 3이 찍었기 때문에 분위기가 좀 많이 틀리고.
예. 리치가 2렙이 찍혔어요.
역시나.
일꾼만 노바로 끊어줘도 되고.
아, 이 구호를 왜 던져주지?
에이.
네.
아이고. 루나 선수 날카로운데 예리한데요?
역시나, 예. 골드는 많이 남지만은 나무가 이제 부족한 현상, 이제, 예.
그러니까 반 선수가 지금 투그리폰 aviary 됐는데 저걸 뽑을 때까지 버틸 수 있는지가.
이제 두 번째, 아유, 아니네.
두 번째 밑에건이 빨리 와야 돼요.
예.
그러니까 첫 번째 하나까지는 버틸 수 있거든요.
합류가 좀 늦고요.
이렇게 점사를. 근데 두 번째 밑에건까지 오면은 못 버티기 때문에 노바 좋고요.
예, 그렇죠. 아, 예. 깔끔하게.
포크 찍었어요. 그 그리폰이 아니라 급해서 그리폰 찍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이거 뭐 핀드가, 왜 개발까지 이제 눌러, 예.
나이트호크를 찍는 건가? 디스 때문에. 근데 아직 Hall of Dead거든요. 아, 나무 없어요.
차라리, 아, 나머지 다 떨어졌고요.
망했어요. 나무 없어요. 올이 났어요.
수리가 안 됩니다. 수리가 안 됩니다.
야, 루나 선수.
아, 이거 지금 멀티 못 지키겠는데요, 지금. 멀티 못 지키겠고, 핀드도 지금 6핀드.
네, 못 지켜요, 못 지켜요.
그리고 이제
제가 봤을 때 반 선수가, 아, 이렇게 해서 못 막을 것 같은데. 포탈을 타고 막았어도, militia 왔어도 막기 힘들어 보이고, 웹업도 안 돼 있나요, 근데? 웹업 안 돼 있어도 근데 이거는 뭐,
미트액은 합류되고요, 이제. 두 번째 미트액은.
웹업 안 돼 있어도 되나 마나가 풀이에요.
예.
안 잡혀요, 절대.
그리고 웹 이제 눌러도 돼요. 웹이 생각보다 개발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조금만 버티면은, 예.
네, 네. 뭐, 웹 없어도 돼요. 무시해도 돼요, 이병력 지금. 근데 무시하기는 밑에건이, 아, 근데 멀티 깨졌어.
보시면은, 예, 웹도 이제 절반 상태 눌렀고, 보시면은 웹 개발 속도는 상당히 빠르거든요.
야, 루나 선수, 와, 좋은데요?
이제 호로 깼고,
가르침을 받은 것 같아, 진짜. 저는 처음에 포함을 왜 찍었는지 이해가 안 되는데, 지금은 좀, 또 지금도 그렇게까지 이해는 안 되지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억강의 제자. 예, 자칭 억강의 제자.
판까지 깨지고.
미쳐봐.
본진에 눈 돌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계속 두 경기 보니까 왜 이렇게 undead가 센 거 같지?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Human한테?
이제 호크가 날라오고 있지만은 웹 개발도 이제 다 된 상태고, 01업에다가, 예.
맵이 그래서 그런가 둘 다? 예. 그냥 밥이죠, 밥. 반 선수는 모를 거예요. 3tier 안 갔다는 걸. 근데 이제는 알겠죠.
그쵸.
corruption도 막 없고 막 이런 거 보면은.
일단, 많아요, 지금.
그러니까 그리폰을 진작에 그리폰을 먼저 뽑았으면 이런 그림 나오는데 호크를 뽑아가지고.
일단, 쉐더는, 아니, 고기차 밑에 이거는 다 정리를 했고요. 한 개 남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web up이 안 됐을 때 그리폰이 날아왔으면은
예. 그쵸.
얘기가 다른데.
그리폰 날라왔지만, 그냥 진짜 간식이네요, 간식.
왜냐면 corruption도 없기 때문에.
예.
근데 이제 web up이 돼 있어가지고.
일꾼까지 달라고. 아, 대치 3렙까지 찍었고.
근데 마킹 mana potion도 있거든요.
예. 이게 흡사 지금 뭐 human 유닛이 많아 보이지만 이게 다 일꾼입니다, 일꾼. 예, 일꾼이기 때문에.
아, 근데 진짜 처음에 오히려 그리폰 두 개 찍었으면 몰랐을 것 같은데.
팔라까지 전사. 예.
그때는 멀티도 지키고 있어가지고 약간 밀당도 할 수 있고. 첫 그 두 기가 약간 그리폰이었으면 제 말대로 아까
가는 거죠. 마킹? 여기 왜 가지? 상점에 뭐 사러 가나? 아닌데?
일생하는데 뭐 가도 별로 의미 없죠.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예.
와, fiend 8기 2, 4, 6, 8. 와.
여전히 홀업은 안 누르고 그냥 끝내겠다. 그렇죠. 타워 놓고요.
프아머가 또 meteor gun으로 또 신의 한 수. 루나 선수가 판단이 좋네요. 계속해서.
근데 뭐 깊숙이 들어갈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끝에서 한 개씩 한 개씩, 예, 박살 내주면 돼요.
멀티도 없기 때문에. 네.
박살 되고.
오, 두려워할 게 없어요. 멀티가 없어가지고.
근데 이 상태에서 자원 남아 돌기 때문에 좀
아, 팔라 갔었어. 잡혔죠, 팔라.
구울 좀 찍어주고 테크 타도 되고
아, 팔라 눈물이야, 눈물. 콜, 마지막 콜 잡아야지.
전사 4렙 찍고
에이. 마지막 콜 잡아야 딱 멋있겠다. 그리폰이 좀 쌓여야 되는데, 나이트 한 두 개에 그리폰 4개 정도만 있어도 모르겠는데, 그래도 fiend가 많아가지고.
GG.
야, 테라스를 아껴둘 거.